자, 42강 1차 확인학습 5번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먼저 이 문제를 설명하기 전에 우리가 좀 알고 있어야 될 공식들을 좀 소개를 하고서 시작을 하도록 할게요. 선생님이 뭐 증명하는 과정이야 내신 강에서 쭉 했기 때문에 이런 Q&A 강좌를 통해서는 증명은 하지 않습니다. 내신 강좌를 다시 한번 살펴보도록 하시고요. 우리가 오늘 이용해야 될 공식 자체만 좀 소개를 하도록 할게요. 자, 우리가 직각삼각형에서 직각인 그 각도에서 밑에 수선을 이렇게 그었을 때 각각의 길이를 이렇게 심었다라고 했을 때 우리가 이용되는 공식이 총 4가지가 존재하는데 한번 보도록 할게요. 자, A를 제곱하면요, 무엇과 같냐면 가까운 거 곱하기 먼 거와 같습니다. C랑 X를 곱한 거와 같아요. 여기 놈을 제곱하면 가까운 거 먼 거 내신 시간에 엄청 했었죠. 그 다음에 B 제곱하면요, 얘도 이렇게 내려오면서 제곱하면 가까운 거 먼 거의 곱과 같습니다. 그래서 Y랑 C를 곱한 거와 같아요. C부터 써야겠다. C 곱하기 Y랑 같고요. 자, 그 다음에 3번. 세 번째로는 우리가 이걸 쓸 수 있어요. 여기서 엉덩방아 뽕 찍으면 엉덩이로 벌어진다고 했었죠. 이렇게. 그래서 H를 제곱하면요, X랑 Y를 곱한 거와 같습니다. 자, 그 다음에 소자건법이라 이야기해서 4번에서는 저 A랑 B 곱한 거 결과와 그 다음에 H랑 C를 곱한 결과와 같다. CH. 이런 공식 네 가지를 우리가 사용할 수 있어야 됩니다. 자, 그럼 여기서도 그걸 한번 이용해 볼 건데, 자, 지금 요 진 M은요, 빗변의 중점이라고 했으니까 뭐 이만큼의 길이는 뭐 2분의 5만큼 된다는 건 충분히 이해할 수 있겠죠. 5의 절반이니까. 넓이를 구하기 위해서는 지금 얘를 밑변으로 볼 것이고 얘를 높이라고 볼 거예요. 선생님이 이 두 가지를 다 지금부터 구해 볼 겁니다. 잘 보도록 하세요. 자, 먼저 이 CH의 길이를 잠깐 X라고 둔다면 여기 보니 이 3의 제곱은 아까 그 공식 들어간다면 가까운 거, 먼 거의 곱과 같으므로 5 곱하기 X와 같은 거예요. 자, 그럼 9는 5x니까 X는 5분의 9다. 이렇게 구할 수 있겠죠. 되나요? 자, 그럼 요만큼이 5분의 9니까 우리가 구해야 되는 MH, 요만큼의 길이는 MH의 길이는 어떻게 하면 돼요? 그렇죠. 2분의 5에서 5분의 9를 빼면 됩니다. 통분을 10분의 1로 해주면 얘는 5가 곱해졌으니까 25가 되겠고 얘 20 곱하니까 18. 따라서 길이는 10분의 7이 되겠네요. 10분의 7. 되죠? 자, 그 다음에 우리가 필요한 건 뭐야? 요거잖아요. 요거. 요것만 구하면 되지 않겠습니까? 얘는 뭐 소자건법으로 구해볼까? 소자건법. 여기는 3이랑 4를 곱한 거는 3 곱하기 4는 바로 무엇과 같다? 그렇죠. 요 5자인 형태. 이렇게 둘이 곱한 것 같다. 그래서 BH를 잠깐 또 X라고 둔다면 X 곱하기 5와 같다. 그래서 X는 얼마다? 5분의 12다. 게임은 끝났네. 그러면 색깔 바꿔 가도록 할게요.
삼각형 우리가 구해야 되는 B로 시작하나? M, B, H. 요 녀석의 넓이는 밑변이 요만큼의 길이가, 밑변의 길이가 얼마였어요? 여기다 구해놨잖아. 10분의 7, 밑변 10분의 7 곱하기 높이는 얘잖아요. 그쵸? 5분의 12, 그 다음에 삼각형이니까 마무리 2분의 1 해주면 넓이가 나오겠죠? 자, 그러면 요렇게 약분하면 6. 더 이상 약분될 게 없죠. 없긴 왜 없어? 여기 있네. 요거 2로 약분하면 3, 요거 2로 약분하면 5죠. 5, 5, 25에 7이랑 3을 곱하면 21이 되겠죠. 그래서 25분에 21이니까 정답은 객관식 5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.